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토섬 동쪽에 위치한 블루홀을 다녀왔는데요. 숲 속에 작은 호수가 있는데 그 호수의 물 색깔이 정말 푸르면서 투명했습니다. 네, 그리고 깊이는 이십 미터 정도가 되는데요. 정말 푸르고 투명한 물 색깔 덕분에 바닥 끝까지 전부 다 보입니다. 네, 물 색깔이 파란 이유는 바로 이 바누아투 산토섬의 석회암 성분 때문입니다. 네, 정말 신기하고 멋있는 곳입니다. 네. 그리고 또 가는 길에 블랙펄 리조트를 들려서 이렇게 가볍게 음료수도 한잔하고 또 자연을 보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. 네, 그럼 안녕.